6월 15일 오늘 증권사에서 새롭게 매수 추천 의견을 제시한 종목 리포트는 심텍 1개입니다. 이 종목들은 기업의 실적 및 수급 동향과 함께 해당 리포트의 상세 내용을 살펴보면 투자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. 증권사의 신규 매수 추천 종목은 씽크풀 웹사이트에서도 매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. SK증권은 오늘 심텍에 대해서 일재고 레벨이 가장 건전한 부품사 중 한 곳. 이 기판은 중장기적으로 고다층화, 대면적화가 지속될 전망. 3. 기판의 핵심 투자 포인트는 반등 강도가 아닌 바닥 시점. 저점은 확인됐음. 이라고 분석하고 buy 신규라고 발표했습니다. 심텍의 이 시간 주가는 전일 대비 9.21% 상승한 33,800원입니다. 최근 한 달 동안 기관은 심텍 주식을 57만 8,672주 순매수했고 외국인은 37만 5,177주 순매수했습니다.